자, 함께하는 티비 이티스타 티비 함께 엽기스타강좌 오늘 첫 번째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비제이 이티예요. <laughs> 아, 그렇죠. 자, 오늘의 첫 번째 경기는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에, 네. 랄랄랄라싸 랄랄라싸 보랄레. 이티형 왜 이렇게 게이 같아요 이러시는데, 슈발로만 뭐하면 다 게이 같대. 아니 슈발, 난 뭐 태생이 게이야. 어, 그죠? 이티형 인사 해줘 안 해줬으니까 뀨 해줘요 이러시는데, 내가 뭐 인사하는 기계냐 슈발 이거. 어? 아, 스타아이디 S S A S D F 계속 방풀 시도 중. 예, 오케이. 아, 여러분 방풀하지 마. 아니, 나랑 진짜 게임을 하고 싶으면 여러분들, 어, 하루에 아마 열 번씩 이티형 한 개만 해주세요. 이티형 한 개만 해주세요. 이티형 진짜 죽을 것 같아요. 한 개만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해. 예, 그럼 해줄게. 아니면 슈발마 방송에서 관심 받으려고 슈발로만, 어, 가뜩이나 슈발마, 어? 넌 되지도 않는 방송 새끼들아. 어, 여기 와가지고 슈발 방풀하고 있어. 이카로스님이나 저격하란 말이야 슈발놈들아. 실력 안 되니까 슈발 이티 만만하니까 나한테 저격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일단 바로 딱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티 외국 친구 잘 지내나요? 이러시는데, 에, 어, 존슨이 잘 지냅니다 여러분들. 에. 요즘 계속 자가지고, 예, 그런 거죠. 이티 입술 핥고 싶다 이러시네요. 예. <laughs> 그죠. 예. 아, 도대체 왜 핥고 싶은 거죠? 예. 어, 죄송합니다. 어머. 아, 내가 분식 먹고 왔거든. 오늘 저녁은 닭강정 플러스 순대 플러스 튀김 플러스 떡볶이를 먹었거든요, 여러분들. 예, 트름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콜라를 먹었어. 어, 예, 그러면은 여러분들, 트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니까. 어, 그런 거죠. 아, 이 새끼, 뭐, 아까 했던 사람이냐? 왜 똑같아, 빌드가? 씨발, 아까 내 손풀기 게임으로 했던, 했던 새끼랑 심시티가 똑같은데, 이거? 아, 씨발로. 이래, 이 새끼야. 어. 자, zealot 존나 달리죠. 이거는 probe로 막아주면서, 자, 가면 됩니다. 자, probe 째고요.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일단 상대방 한번 공격 올 거야. 이거 한번 막아줘야 돼. 어. 아, 슈발 때리지 마. 자, 일하라고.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probe가 존나 노네요. 그죠? 예. 자, 일단 그러면서 일단은 쭉쭉 찍어주면서, 네. 근데 내가 probe로 바로 붙일 수가 없어, 얘들아. 예, probe 논다고 뭐라 하지 마. 슈발, 나도 답답하니까. 자, 너네도 이래라. 어. 아, 또 노네, 이 새끼. 자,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상대방이 테크를 타나요? 안 타죠? 이러면 zealot 뽑아줘야 됩니다. 이거 dragoon까지 와야 돼. 어. 자, 일단 빼주고.
자, 그리고 붙여주면서 비비기. 자, 이러면은 한번 커버되죠. 이러면서 추가적인 zealot이 나오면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 슈바, 야, 뭐야. 어, 아, 좆됐다. 야, pylon 막혔잖아. 잠깐만. 아, pylon 막혔구나. 야, 야, 뭐야, 뭐, 뭐야. 나 뭐해. 야, 이티야, 너 왜 이렇게 못 막아? 아, 이티 새끼야. 아니, 슈발. 아니, pylon 막혔다. 아, 개암걸리. 아, 이거 알고도 못 막냐? 왜 이러냐, 오늘. 아직, 아직 안 끝났어. 아, 지금 pylon 왜 막혔죠, 여러분들? 아, probe, probe, probe 얘기 보다가 시청자분들 probe 넣는다고 해가지고. 아, 슈발. 뭐야, 내 zealot 어디 갔어? 아, 내 zealot 어디 갔, 내 zealot. 아, 개같네, 이거. Probe 안 넣었으면 막는 건데, 입구에서. 아, 슈발놈이네, 이거. 아, 엿같네. 아, 또 안 잡혀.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이씨.
I long for combat. For Adun.
야, 코어를 왜 올렸냐? 나 pylon 찍은 거 아니었어, 얘들아? 코어를 지었네, 이 새끼. 과감해.
I long for combat.
짜짜짜라짜라짜라짜짜짜 당신을 향한 나의 존수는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이야. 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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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하. 자, 아직 안 쳤어, 얘들아. 음. 자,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에. 자, 이 새끼 체력 없다. Kiting. 야, 됐다! 아! 야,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야, 야, 슈발로아. 야, 체력 없는 거 안다. 아, 존나 깝치네, 저거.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여러분들, 예, 아직 안 좋습니다. 예, 집중하면 돼요. 여기서 제가 집중을 해서 reaver로서 이득을 보면 됩니다. 다른 거 필요 없고 reaver를 가면 돼요. Reaver를. 예, 왜 reaver를 가느냐. Dark를 가봤자 상대방 robotics 지면 끝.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게이트를 지어서 병력을 뽑아도 상대방이 병력이 더 많기 때문에 끝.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야 되는 거 뭐? Reaver. Reaver, reaver, reaver. 자, Reaver를 뽑는 거죠. 그래서 잘 보세요. 자, 그리고 옵저버를 한 개 뽑습니다. 자, 잘 빌려봐요. 앞마당 cannon. 자, 이거 dark죠. 오케이.
좆됐다, 너, 슈발로마. 어? 어디서 형 앞에서 씨발 앞마당 쳐가고 있어. 어. 좆됐어, 이거. 어, 끝났어. 게임 끝났죠, 이거? 자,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자, speed up까지 찍어봐. 자. 내가 이 reaver가 지금 한 이십 킬, 어, 최소 이십 킬 바라봅니다. 최소 이십 킬. 에, 최소 이십 킬은 바라보면서, 어, 플레이를 해야 돼요. 이게 상대가 어차피 지금 dark거든요. dark만 막아내면서 가면 돼요. dark 왔죠? 어, dark 왔는데 입구 막고 있, 있기 때문에 아무도 못하고. 자, 이러면서 일단 dark를 observer로 봐주도록 하면서, 어, 제가 추가적으로 reaver로 공격을 들어가면서 한번 하면 돼, 들어가면 돼요. dark 어디 갔냐? 어, dark 뺐지. 좋았어. 좋았어. 랄랄랄랄랄랄랄랄. 아직 안 끝났다니까? 어, 게임은 지금부터야, 얘들아. 어. probe가 지금 상황을 망쳤지만은, 자, 와라. 들이대라, 이거. 나 나갈 것처럼 해놓으면 상대방이 나, 오지 않을까? 오면 thank you거든. 어, 오면 thank you거든. 오땡. 음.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저 왔다. 왔다, 왔다. 제가 지금 딱 보니까 저놈 새끼는 그게 없어. 어, 그게 없어, 지금. 어, 그, 그게 없는 게 아니라, 그게 없습니다, 그거. 그 뭐냐. 지금 병력이 없어. 아, 병력이 없는 게 아니라 지금 뭔가 없어요. 예. 뭔 소리야, 그래서. 아, 하여튼, 예, 막을 만한 게 없다. 그지? 수비할 그런 게 없다. 그지? 수비할 그런 게 없다라는 거죠. 예, dragoon이나 그런 것들이 굉장히 부족할 겁니다. 그럼 뭐다? reaver로서 견제 들어가면서 제가 추가적인 멀티를 앞마당이 아닌 여섯 시로 가져갈게요. 왜? 상대방이 앞마당 멀티면 바로 알거든. 근데 여섯 시면은 좀 늦게 알거든. 그러면 늦게 알면은 제가 그거를 지킬 만한 병력들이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 그렇죠. 갑니다. 아, 이티 클라스! 슈발로나, 어? 이티 클래스다, 이 새끼야. 좆됐다, 나. 아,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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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왜 뛰었어, 병신아! 아!
기다려. 자, 상대방 build가 뭐냐? robotics를 갔네? 어. 자, 앞마당, 앞마당을 안 하고 여섯 시를 간다고 했어. 여섯 시를 가죠. 여섯 시를 가면 여섯 시 있고, 여섯 시 모른다니까, 얘가. 알면은 왔지. 어, 모르니까 지금 이러고 있지. 뭐하냐? cannon으로 수비하게, 새끼야? 어? 귀엽네. 자, 이렇게 해줘요. 이거 본진 올라오게 기다리고 있어, 이 새끼가. 어, 그래서 안 가고 앞마당에 이걸 붙여주면 가면 되고요. 제가 상대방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상대방은. 어. 자, 자, 이거 이 정도 병력이 여섯 시로 가요. 상대방, 아, 입구 쪽으로 가고, 이거는 게이트를 늘리고, 자, probe를 뽑고, 이거 앞마당 다시 cannon 지었을 거야. 하지만 dragoon은 없지. 는 개뿔이지. 슈발로, 어, 지랄을 합쇼. 자, 그러면서 dragoon이 발견. 자, 피해주고 열두 시를 경유. 열두 시 없고, 자, 옵저버로 상대방을 보면서 가고, 자, 멀티 완성. 멀티 붙여주고, 그래서 언덕 멀티기 때문에 얘가 못 깬다고. 어, 그러면서 이제 dragoon 모아주면서 dragoon reaver, 어, 이 체제로 한번 상대방 무너뜨려 줄 필요가 있어. 자, 방금 앞마당의 피해는 제가 아까 받았던 그 피해만큼의 피해를 준 거고, 자, 캐리어 스카우 슈발, 이 새끼 시청자인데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어, 미친놈 아니야 이거? 뭐 하는 거죠 상대방? 아니, 이티한테 스카웃을 쳐가고 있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뻥 새끼야! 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이건 뭐야 도대체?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촤.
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지? 시청자 같은데, 이거? 그죠? 야! 야! 슈발! 에스 테스트. 셔틀 있고, dragoon 충원하고, 간다. 자, 지금 끝내야 돼, 지금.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뭐하냐, 상대방? 뭐하냐, 지금? 그렇게 좋은 상황 만들, 지지 새끼야? 지지 씨발놈아? 어, 이 새끼 웃긴 새끼네, 이거. 어, 이티한테 지지 지지 거려놓고 새끼가. 아, 클래스가 없지, 상대방?
Warrior has engaged the enemy.
질 것 같아요? 예, 이깁니다. 왜 이기냐? 리버가 있기 때문에. 리버하면 이티지. 어. 이게 리버지, 새끼야. 어? Scarab, 불꽃 scarab 새끼야. 어디서 슈발 Stargate를 쳐올리고 있어, 나한테. 이 족밥 새끼가, 어? 야, 캐리어네, 슈발놈? 야, 슈발 캐리어였어. 캐리어는 개뿔 슈발놈아, 어? 야, 슈발 다카콘가. 캐리어는 슈발 악마의 심령을 뺏어버린다, 이 새끼야, 내가, 어? 슈발놈이야. 자, 이티 하면 또 캐리어고, 캐리어하면 이티지. 자, 다카콘 간다, 슈발. 구타유발 프로토스가 뭔지 보여주마, 이 새끼야. 어? 내가 슈발 멀티 없는지 알고 있지, 너는. 멀티 존나 많아요. 저희가 분명 멀티했어. 이게 안 나간 이유는 멀티 한 거야. 음. 빨리 멀티 발견해, 빨리. 분명 멀티 있어. 찾아. 분명 백방이야, 이거는. 멀티 없으면, 있으면은 저, 저 지랄 안 해요. 예, 없으면, 없으면 저, 저 안 나가. 있어야 돼, 멀티가. 너 지금 멀티 걸리면 진짜 게임 끝난다, 친구야. 아, 자.
게이트 두 개 더 늘려주고, 전에 멀티하는 거 견제해주고.
Not enough minerals.
이놈의 슈발 캐리어를 쳐모으고 있어, 이 새끼가. 어.
Not enough minerals.
없네? 이 슈발놈이네? 어. 야, 없는데? 어. 근데 뭐하는 거야, 상대방. 아무것도 없는데 뭐하는겨? 갑니다. 이거는, 어, 상대방이 이걸, 그쵸, 캐논을 지으면서 수비를 처하시겠지. 하지만은 네가 이렇게 버틴다고 너가 이기는 게 아니거든. 난난난나, 난난난나, First time make it 빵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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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방구, 내 방구, 존나 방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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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방구 넥서스 풍신아. 자, 올라가셔요. Dragoon 숫자를 줄여줍니다. 아, 근데 이렇게 해도, 어, 남는 게 있어, 나는. 상대방 남는 게 없잖아. 자, 남는 dragoon이 있죠, 저는.
Not enough minerals.
음, 없네? 야, 게이트 더 늘려야겠다. 이거, 근데 High Templar가 진짜 개사기야. 어, 쟤한테는. 캐리어한테는. 야, 근데 캐리어한테 지는 거 아니야? 이 슈발로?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야, 캐리어 존나 센데? 야, 야, 야! 어?
Not
야, 아까 들이대는 게 아니었어! 아이, 슈발! 너 지겠다!
not enough.
이티야! 아, 이런 슈발!
We are under
집중해라! 뭐하냐, 이티 새끼! 아, 이 새끼 진짜 감당 안 되네.
Vespene gas.
멀티 주지. 저 상대방도 존나 그거야. 아. 근데 캐리어가 뺏기면 노답이야. 지금 이걸로 이득 보려고 하는 건데, 이득을 안 주면 돼. 어, 이렇게. 그렇지.
Under attack.
와서, 자, 한 대씩 때려주고. 그렇지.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My path is set. You think as I do.
아, storm 씨발 존나 안되네. 괜찮아. 어, 상대방도 어차피 볼 없어.
You think as I do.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열두 시는 주면 안 되는데, 얘들아. 아, 열두 시를 가면은 뭔가 올려나? 열두 시 절대 주면 안 돼. 아가리 쌉쳐 이 슈발놈아. 어, 좀 잘하는 척하지마. 니 날 못 이기니까 이 새끼야. 어? 족밥 찌그레기 새끼.
Vespene ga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왜, 뭐 업그레이드 했냐? 아, 슈발.
You have not enough
Zealot 있어야 돼, 이거. Zealot 있어야지 상대방 견제할 수 있어. 자, 도망자 토스 하면 돼요. 이거는 캐리어 상대법은 캐리어의 단점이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단점은 기동성이 존나 느려요. 예. 미친듯이 느려. 예, 진짜. 예, 슈발, 이거 뭐야. 예. 어, Templar Archive 깨려고 왔는데, 이거 다 잡힙니다. 그거 아셔야 돼요. 이거 본진에는 이렇게 High Templar 이것만 없고, 여기 왼쪽 라인에 Dark Archon이 갑니다. 이거 잡아먹으면 돼요. 이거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이거 들어가고, 이거 여기서 대기. 이거 상대방이 알아서 들어오게 돼 있어. 자, Templar Archive, 뭐야, 씨발. 어차피 High Templar 때문에 상대 뺄 수밖에 없거든. 이거 storm 두 방이면 상대방이 뭐 이렇게 되고. 자, mind control! Mind control, 슈발 새끼야! 야, 캐리어 내 거다, 이 슈발. 내가 더 세다, 캐리어, 이 새끼야! 캐리어 슈발놈아!
이게 이티죠, 여러분들. 이멀티 조심해야 돼. 이멀티 깨진대. 자, 도망자 토스. 제가 만약에 도망다니면 돼요, 이거는. 좋아, 이 새끼 아주 막, 어, 에스엠이구만, 이거. 에, 당할수록 좋아해. 음, 좋았어. 이쪽으로 옵니다, 이거. 자, 무조건 막아야 돼, 이거는. 옵저버 존나 뽑고. 알고 있어. 자, probe. 어차피 high templar가 없기 때문에 막으면 돼, 막으면. 예. 훌룰룰루. 캐리어 너만 있냐, 이 새끼야? 아, 이 새끼 캐리어, 캐리어 지만 있는 줄 아나 보네. 이 새끼가 이거. 캐리어 나도 있다. 그리고 이거 중요한 게 high templar가 있다라는 게 이게 정말 중요해. 자, 캐리어 점사. 캐리어 이 새끼야, 캐리어 점사. 캐리어 대 캐리어 이 새끼야. 세기의 대결이다, 이 새끼야. 이 새끼 캐리어 고장났는데 이거? 에, interceptor들이냐 캐리어가 이 새끼야. 에, 들어가지고 probe 다 주면서 막았죠, 어떻게든. 상대방은 멀티 없죠. 자, interceptor 새끼야. 캐리어는 이렇게 쓰는 거지. 자, 가볍게 캐리어 또 이럴 때 잡아주도록 하면서. 아, 지지! 족밥 찌그러기 새끼. 에, 캐리어를 왜 가 그러니까 이 허접 새끼야. 자, 그럼 가볍게 승리 가능합니다. 아, 처음에 근데 내가 개말렸어. 이거 거의 지는 상황이었죠, 여러분들. two gate를 못 막았어. 사람이 대놓고 two gate인데 이걸 못 막았단 말이요. 예. 그죠? 대놓고 two gate인데 못 막았어. 그래가지고 저는 존나 당황스러워가지고, 예, 처음에 two gate였고 저는 이제 one gate 시작이었는데, 아, 대놓고 two gate를 간 거를 못 막았어, 내가. 그것도 대각선인데. 아, 트롤이었지. 사람이 또 이쪽으로 왔다 갔네. 아, <laughs> 이쪽으로 왔다 갔는데 못 막은 거야, 내가 지금? 에, 난 진짜 존나 바보였구나. 에. 자, 밑에 probe를 보라고? 에, 놀고 있네. 붙였잖아, 그랬어. 음. 이, 일하고 있는데? 자, 아, 이걸 못 막았어, 내가. 에, 못 막아가지고, 이 probe 손실 보세요, 여러분들. 상대방 지지 이랬어. 나한테 농락했단 말이야, 상대방 지지 이래가지고, 존나 빡친다 이래가지고 내가 여, 빡게맸잖아. 아, 상대방 갑자기 지지 이러는 거야. 예, 말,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이거.
자, 그러면서 상대방 nexus 짓고, nexus 존나 빠르네. 에, 생각보다 빠르네. 죄송합니다. Nexus cannon, 그 다음에 이제 포지 지은 거구나. 어. 그치. Nexus cannon. <coughs> 음. 자, 그러면서 제가 이 reaver로 존나 대박 터트리죠. 어, 앞마당 프로 다 잡았네. 몇 kill이냐? 야, 슈퍼, 이거 대박, 대박 십사 kill. 이거 한 십오 kill. 에, 와. 제가 말했지, 최소 이십 kill 한다고. 이십 kill 넘었어, 이거. 그 다음에 신의 한 수죠. 여섯 시 멀티를 가져갔다는 거. 이거 진짜 신의 한 수였어. 여섯 시 멀티를 먹음으로써 앞마당 멀티 그냥 공짜가 된 거지. 어, 상대방 지금 돈은 존나 많아가지고 캐리어 간다는 생각했구나, 이거. 에, 돈 존나 많아서, 야, 씨발, 사, 야, 상대방 존나 못하네. 캐리어나 가야지 생각으로 지금 Stargate 올린 건데, 에, 이거 개빠가였죠. 야, 진짜 reaver 존나 잘 썼다. 어, 인정해야 돼, 이거는. 자, 그러면서, 자, 그러면서 제가 앞마당 멀티 가져갔고, 예, 상대방 제 멀티를 계속 체크하고 있는데 뭐 발견하지 못했고요. 여기서 이제 또 reaver가 한 번 더 들어옵니다. 예. 아, 상대방 캐리어라는 선택을 하다니. 이건 개, 어, 말도 안 되는 선택이었지. 자, 그러면서 reaver 한번 다시 들어갑니다, 이거. 그러면서 여섯 시 멀티 저는 이제 붙인 거예요. 상대방과의 자원 차이가 좀 나긴 하죠. 인구수 차이도 이십, 이십 정도 나는데. 자, 어, 야, 이건 대박. 야, 이십사 kill. 내가 말했지. 에, 최소 이십 kill 넘는다고. 어, reaver를 믿었거든, 여러분들. 에, reaver를 믿었거든요. 그래서 상대방 캐리어 간다는 걸 이제 옵적으로 확인했기 때문에 이거를 시간을 줄 필요가 없죠. reaver를 더 뽑아놨었기 때문에 reaver와 dragoon, 에, 좋은 위치 선정을 통해서 상대방 앞마당 멀티 깰 수 있는 상황이었고, 에, 역전이죠. 에, 상황이, 상대방이 존나 멍청했던 거지. 지가 이긴다는 생각을 무조건 했던 거야, 캐리어를 가면은. 에, 하지만은 뭐 제가 호락호락한 상대가 아니기 때문에, 에, 제가 복수해줬죠. 지지? 찌찌? 앞마당 깼고요. 자, 사람이 좀 존나 거지죠. 왜 돈은 존나 많아. 예. 자, nexus 이제 지으면 상대방 운영 들어간 저는 triple nexus죠. 이건 뭐 격차가 그만큼 많이 벌어졌던, 상대방이 이제 믿을 거는 캐리어밖에 없는데, 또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상대방이 nexus 깨주고 자원적인 손해 또 입혀주면 상대방 딜 loss 더 생기게 만들어줬고, 아니면 기회를 줬다 하면서 여섯 시 깨면서 존나 좋아하죠. 어, 이티는 존나 여기서 빡쳐합니다. 여섯 시가 깨졌기 때문에. 하지만 뭐 깨져도 불리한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이쪽 멀티를 먹으면서 안전하게 Dark Archon 모으고 High Templar를 모아주면은 캐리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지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아무리 캐리어가 많이 모이더라도 토스전이 좋지 않은 이유는 High Templar Psionic Storm이거든요. Dark Archon의 mind control 둘째치고 High Templar Psionic Storm을 피할 수가 없어. 캐리어로. 캐리어를 뭉쳐다녀야 되는데, 에, 뭉쳐다녀야지 효율을 발휘하는 유닛인데 High Templar Psionic Storm 쓰면 이거 무력화가 된다고. 거기다가 또 양옆으로 완벽히 둘러쌌죠. 또 하여튼 Psionic Storm 조진 다음에 어, 캐리어를 뺏어주는 센스, 그 다음에 이쪽 멀티 걸렸기 때문에 상대방 무조건, 무조건 이쪽으로 온다라는 완벽한 판단, 에, 상대방 공격 막아내면서 완벽한 승리를 이뤄내죠. 에, 족밥이죠, 상대방.
이 새끼 뭐 캐리어를 간다는 생각을 했어 이티한테. 어? 맴매야 이 새끼야.